기역 보시면 잘 들어. 기역은 당연히 맞죠? 왜? 얘하고 얘를 봐. 그러면 이게 루트에 b를 마이너스 b 바꾼 거니까 마이너스 b 곱하기 마이너스 1이란 말이야. 그럼 봐, 이거를 근데 마이너스 1을 밖으로 내면 루트에 마비 i로 바뀌는 거니까 이거하고 이거하고 똑같은 거니까 이게 똑같은 거지. 첫 번째 기역은 정답이야. 다음 두 번째 니은. 아하, 니은이 틀렸지. 잘 봐. 윤서야, b가 지금 음수니까 마이너스 b는 양수야 음수야? 얘는? 그러면 양수 양수니까 루트 합치면 마이너스 붙어 안 붙어? 근데 마이너스 붙어놨으니까 니은이 틀린 거야. 그래서 니은이 틀린 거다. 니은이 답이 되는 거야. 그래서 마이너스가 있으면 안 된다. 다음 연아 디귿. 아래 위로 II 곱하면 어떻게 돼? 그치? 마이너스 i인데 마이너스 1 곱했으니까 플러스 i 되겠지. 근데 마이너스 붙여놨으니까 디귿도 틀렸어. 그래서 디귿도 정답이 되는 거다. 틀렸으니까. 다음 마지막 리을. 천천히. i라는 게 안에 들어가면 마이너스 1 바뀔 거니까 정답. 그래서 정답은 니은 디귿이 바로 정답. 근데 잘 들어. 여기 이 문제가 서술형에서 증명이 한 번씩 나오니까 할 줄 알아야 돼. 잘 봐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하는 거야. A가 0보다 크고 B라는 걸 마이너스 P라도 그리고 P라는 건 0보다 크다. 이렇게 세로 잡는 거야. 마이너스 P면 음수 되는 거니까 원래 B처럼 음수 되는 거 맞지? 봐봐. <clears throat> 첫 번째 루트 B, 루트 A. 그럼 얘는 천천히 루트에 마 P 되는 거고 루트 A 될 거야. 연 마이너스 1 밖으로 가면 뭘로 바뀌어? 아이 어렵지 않잖아. 루트 P, 루트 A. 천천히. 윤서야 이거 뭐 돼? 합치면 잘한다. 양수 양수니까 천천히 루트 P분의 A 되는 거고 그대로 똑같이 I분의 써줘. 한 번 더. II 곱해주면 루트 P분의 A 천천히 되는 거고 II 곱해주면 마이너스 I 되겠지. 연아 한 번 더 할 거야. 여기 있는 I라는 걸 안에 넣으면 어떻게 돼? 마이너스 1. 어렵지 않아. 하면 돼. 마이너스 천천히 천천히 루트에 마이너스 P분의 A야. 윤서야 그러면 여기 있는 마이너스 P라는 건 뭘로 바꿔주면 되게?
뭘로 바뀌어? 그치, B. B 되겠지. 원래 우리가 B를 마이너스 P라 했으니까. 결과적으로 이게 바로 루트 B분의 루트 A라는 걸 마이너스 루트 B분의 A로 바꾼 증명이 되는 겁니다. 됐니? 이게 증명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이런 식으로 B를 마이너스 P를 잡아가지고 증명해 주시면 되는 거야. 얘들아, 찍어놔.